근데 윤치영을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거죠?
어, 대전에서 여러 사람들이 많이 추천을 해준 그렇습니다.
추천해 줬어요? 특히 어떤 사람이?
제 부모님도 그렇고 또 부모님 근처에 아는 분들도 그렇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상황 통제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노출시켜라는 말씀을 드렸고, 또 한 가지는 캔더예요. C-A-N-D-E-R, candor. 이거 잭 웰치가 얘기한 거거든요. 프랭크는 아시죠?
음, 아,
솔직함, 프랭크 솔직함, 솔직함, 진정성, 네, 간절함, 뭐 이런 거하고 맥을 같이 하거든요. 프랭크보다 한 수 위가 절대적 솔직함을 cando라고 그래요. 근데 본인한테 본인 스스로 솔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더 나아가서 상대들 만나는데 누구를 만나든 간에 솔직한 편입니까?
사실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뭐 기본적으로는 제가 남을 만나서 그렇게 거짓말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남을 속이기 위해서 사기를 친다던가 그런 말을 하진 않고 또 그런 생각도 하지 않고 저는 가급적 다 진실을 갖다 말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애초에 내 속일 만한 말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런데 그 어느 정도의 그런 뭐 솔직함을 통제하는 그런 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오래된 친구를 만났다라던가 만난 때하고 또 그리고 그냥 처음 보는 사람 만난 때하고 그런 때하고는 뭐 대부분의 사람들도 그렇지만은 자신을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의 그런 차이는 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솔직함이란 자기 개방을 얘기하기도 해요. 내 감정을 그대로 노출시킬 수 있는 솔직함. 그러니까 친구를 만났을 때 내 감정을 그냥 있는 대로 표출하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감정을 잘 드러내지 못하는 편인가요?
진짜 친한 친구들하고 만날 때는 솔직히 표출을 하는데 이제 그냥 아는 사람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만날 때는 좀 표출을 하기가 힘든 게 <laughs> 표출을 했다가 이제 그렇습니다.
대중 앞에서 특히 그렇죠. 사람들이 모이는 데서 자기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지 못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훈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내 안에 담고 있는 이야기들, 내 생각들, 내 감정들을 표출하는 것, 이걸 얘기해서 토설이라고 표현하거든요. 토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카타르시스, 마음이 정화가 되고 또 정신적인 압박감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막 떨리고 있어요. 긴장하고 있어요. 그걸 잘 드러내지 못하죠. 숨기려고 하죠. 숨기려고 할수록 더 나한테는 더 많은 무게감으로 나한테 다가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 감정을 표현하는 그런 훈련.
그런데 그
근데 그런 것들이 연애를 해보면 되거든요. 근데 연애를 지금 책을 읽느라고 20만 권의 책을 읽었기 때문에 연애 감정, 연애를 해본 경험이 없을 것 같은데?
연애를 해본 경험이 없는 건 아닌데
아, 있어요?
해봐도 그렇게 연애라는 게 별로 재미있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
오, 연애가 재미가 없어요? 진정 사랑을 안 해보셨나요?
다른 사람이 말하는 대로라면 진정 사랑을 안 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연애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정말 연애에 빠지면 좀 솔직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문을 파는 거, 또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이즈음에는 연애도 한번 빠져볼 만하지 않을까 해서 연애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연애는 우연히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정말 내 마음에 딱 들고 사랑을 줄 수 있는 대상을 만났을 때 깊이 있게 사랑에 빠지면 내 감정을 교류할 수 있게 되거든요. 실제로 감정을 교류하신 경험이 있나요?
친한 친구들하고는 해봤는데 이제 그 외에는 <laughs> 그렇진 않아요.
친구들하고는 해요. 그렇죠. 부모하고도 힘들죠.
부모님하고도 가끔 하기도 하고.
감정 교류를 해요.
그렇습니다.
적나라하게 못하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몇 가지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요약을 한번 해보실까요? 핵심을 좀 잡아내 보시죠. 제가 제안한 것들.
아, 핵심. 음,
첫째, 상황 통제력을 키워야 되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상황 통제력을 키우는데 동의를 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해야 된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게 연애.
그렇습니다.
연애 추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애 추천에 대해서는 저도 상당히 동의를 하고 이제 전역도 했으니까 연애를 갖다 하면 좋겠는데 이제 연 27입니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일곱. 이제 4학년 졸업하게 될 계시고, 그러면 대학원에 진학이에요?
그렇습니다.
취업이에요?
취업입니다.
취업인데 어느 쪽으로 가닥을 못 잡았어요?
사실 가닥을 갖다 잡으면 좋겠는데 요즘 제 친구들이나 그런 사람이 취업을 하는 걸 보면 좀 취업을 하는데 이제 원서를 뭐 70개를 썼다, 120개를 썼다 이렇게 해서
맞아요. 아니, 서울대의 취업률은 어느 정도예요? 마찬가지예요? 다른 대학하고?
이제 한 10명 있다고 치면은 대학원 가는 사람들이 이제 적어도 2명에서 3명은 있습니다.
어, 그렇죠.
2명에서 3명은 있고 또 고시라든가 전문직으로 빠진 사람이 1명 내지 2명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가 이제 취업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음, 6명 정도가.
이제
주로 6명 정도가 대기업 쪽이겠네요. 공사나
대기업 쪽 가고 공사도 가고 그다음에 공무원은 이제 7급, 9급 요즘에 본다는 말은 들었는데 아직까지는 다 현실.
공무원. 9급까지 봐요.
며칠 전에 뉴스로 나왔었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뉴스로 나와서
9급까지 본다.
그렇습니다.
보통
그런데 제가 제 동기들 중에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7급, 5급, 7급,
그냥 7급도 없었고 그냥 5급이었습니다.
5급, 5급으로 바로 보죠. 네.
5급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대기업 공사 아니면 뭐 금융권 이런 쪽으로 다 취직을 해서
음, 음. 본인은 역사, 경제, 정치 쪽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역사학을 전공했고 어느 쪽에 도전하면 좋을까? 아직 안 잡.
아직 잡히진 않았어요.
벌써 원서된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
이제 원서낸 친구들도 꽤 많고 그런데 대체로 이제 뭐 경영 쪽 친구들은 이제 경제나 경영 쪽 친구들은 이제 금융 아니 경제 경영 직권 쪽으로 많이 냈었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업직 쪽으로 많이 냈었어요.
네, 영업. 영업이라고 하면 어느 쪽이에요? 어?
워낙에 포괄적이지 않습니까?
많죠, 영업이 요즘. 자, 그런데 옛날에 내가 배문고등학교 출신이거든요.
아, 대전 말고.
난 만리동, 서울 만리동.
아,
네네. 거기에 서울대 화학과 출신의 선생님이 계셨어요. 근데 강의를 잘 하셨어요. 근데 그분은 이 고등학교 칠판이요. 벽 끝에서 벽 끝에까지 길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 길은 그 칠판을 두 번을 판서를 하세요. 한 번 지우고 또 한 번 쫙 쓰고 나면 강의 50분이 끝나요.
아,
그러니까 판서를 쫙 하신다고요. 얼마나 실력이 쟁쟁한지요. 막 하신다고요. 근데 그 강의를 쫓아가는 학생이 없었어요. 다 딴전을 피웠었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실력은 막강해요. 서울대 그 선생님이. 그런데 그 어떤 그 현실적인 상황, 판단 감각이 무디었던 선생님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래서 그 자기 나름대로의 실력을 과신하거나 믿으면 현실적으로 감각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상황을 판단하기 전에 자기의 고집, 그러니까 뭐 독선적이라고 해야 되나, 폐쇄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 의견에 대해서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어느 정도 다른 사람과 다르게 생각하고 그런 게 독선적이고 폐쇄적일 수 있다는 거에는 확실히 동의를 합니다. 동의를 하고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맞추는 거 그런 것이 중요한데
음,
어떻게 맞출 것인가 아니면 또 어떻게 그렇게 맞춰서 내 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것인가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바로 이 스피치를 듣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스피치가 결국은 소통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1대1로 소통하고 또 더 나아가서 대중 앞에서 소통이 되어야 되고 강의도 소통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서로 주고받는 거거든요. 그리고 회의석상에서도 역시 주고받는 것이고 결국 소통인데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관점 전환 능력입니다. 근데 이 관점 전환 능력은 아이들한테는 없어요. 애기들한테는. 근데 이게 7세 이상이 되면 타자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타자 입장에서 사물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소통에서 저는 이제 화술을 공부하고 화술을 강의하고 화술에 관한 책을 20년간 쓰고 있는데 가장 핵심을 두는 것은 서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비즈니스를 전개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실은 소통의 능력이거든요. 근데 대개 보면 자기 입장에서, 그러니까 스티븐 코비 박사가 경청한 다음에 이해시키라는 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고 무슨 입장인지를 먼저 헤아리고 난 다음에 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통에서 가장 첫 걸음은 뭐냐면 관점을 상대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관점 전환 능력을 키워가야 돼요. 이것이 훈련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상황에 노출되어라. 상황 통제력을 키우는 거예요. 경험을 많이 갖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기 표현을 솔직하게 표출하라. 그게 뭐냐면 연애 감정, 연애에 한번 빠져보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세 번째는 관점 전환 능력을 키우라는 것이죠. 내가 주장하기에 앞서, 내 입장을 얘기하기에 앞서 상대방의 생각은 무엇이고 상대방의 환경은 어떤 것인지를 헤아리고 거기다 포커스를 맞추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다행히 우리 진규한테는 뭐가 있느냐면 뭔가 핵심을 요약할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책을 다독을 했어요. 20만 권을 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문제를 파악하고 문제의 핵심을 끄집어낼 수 있는 능력을 내 관점에서가 아니라 상대방 관점이나 사회적 관점에서 한번 헤아릴 수 있다면 더 큰 일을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네.
그게 바로 사실 제가 여기 온 이유입니다.
네. 그런 것.